어머니, 요즘 얼굴이 정말 환해지셨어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딸아이의 눈빛이 저를 꿰뚫는 듯 했어요. 저는 그저 옅게 미소 지었죠. 글쎄, 그냥 잠이 좀 늘어서 그런가? 하지만 제 심장은 쿵쾅거렸어요. 딸에게 이 이야기를, 제 안에 피어난 이 불꽃 같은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62해를 살아오면서 저는 늘 어머니, 아내라는 이름으로 불렸을 뿐 여자 박미자는 그림자처럼 희미했으니까요. 여보, 오늘 저녁은 뭐 해줄까? 부엌에서 제가 묻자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에서 눈도 떼지 않고 답했어요. 아무거나 괜찮아. 그의 무심한 한마디에 제 마음은 늘 잔잔한 호수에 돌멩이를 던진 듯 작은 파문만 일었을 뿐 그 이상의 감정은 생기지 않았죠. 30해가 넘는 결혼 생활이 모두 그랬어요. 우리는 한 이불을 덮고 잤지만 그 사이에 깊은 강이 흐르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어요. 옆에서 색색거리며 잠든 남편을 한참 동안 바라봤죠. 이 사람이 내 남편이 맞나? 정말 나를 사랑하긴 했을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어요. 문득 결혼 전 친구들과 깔깔거리며 이야기했던 꿈 같은 사랑이 떠올랐습니다. 미자야, 넌 어떤 남자랑 결혼할 거야? 응, 난 서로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 그때의 제 눈은 반짝였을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미자야, 그래도 내 남편은 성실하잖아. 가정에 충실하고. 친정어머니는 제게 늘 말씀하셨죠. 친구들 역시 야, 세상에 그런 완벽한 남자가 어디 있냐? 그냥저냥 사는 거지라며 저를 다독였어요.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저는 정말 그런 줄 알았죠. 나는 이상한가? 왜 이렇게 외롭지? 혼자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질책했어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천장을 바라보며 제 안에 꺼지지 않는 불씨가 저를 조금씩 태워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마치 숯불처럼 겉은 조용해도 속은 새빨갛게 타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결국 그 숯불이 제 안을 완전히 태워버리기 전에 저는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혼이었죠. 엄마, 갑자기 이혼이라니요? 아빠랑 무슨 일 있었어요? 딸아이가 울먹이며 제게 물었을 때 저는 차마 제 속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없었어요. 나는 너희 아빠와 뜨겁게 사랑한 적이 없단다. 그게 너무 힘들었어라고 말하면 딸아이의 세상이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그저 엄마가 혼자 살고 싶어서 그래라고 얼버무렸죠. 주변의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이혼이야? 남은 인생은 혼자 보내라는 거냐? 친한 친구조차 제게 등을 돌렸어요. 미자야, 넌 너무 이기적이야. 남편이 뭐가 부족하다고 이제 와서 이러니? 그들의 비난은 비수처럼 날아와 제 가슴을 찔렀죠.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것을요. 제 인생의 남은 시간은 더 이상 남을 위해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직 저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말이죠. 판사님 앞에서 이혼 도장을 찍던 날, 제 마음은 텅 빈 것처럼 고요했어요. 슬프지도 후련하지도 않은 그저 먹먹함만이 가득했죠. 법정을 나서며 쏟아지던 햇살이 유난히 눈부셨던 기억이 나네요. 그 햇살은 마치 제게 이제라도 너의 삶을 찾아라라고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낡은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듯한 기분을 느꼈어요. 텅 빈 아파트에서 홀로 맞는 밤은 적막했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설렘이 저를 감쌌습니다. 마치 오랜 감옥에서 풀려난 죄수처럼 자유의 공기가 너무나도 신선하게 느껴졌죠. 그렇게 텅 빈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동창 모임에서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저와는 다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반가움뿐이었죠. 왁자지껄한 모임 속에서도 그의 목소리는 유독 제 귀에 맴돌았어요. 그의 눈빛은 제가 미처 몰랐던 제 안의 어떤 부분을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묘한 이끌림이었죠. 이야기가 깊어질수록 그에게서 묘한 매력을 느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제 이야기를 꺼냈고 그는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욕망과 아픔을 이해해 주었죠. 어느 날 밤늦게까지 이어진 통화에서 제가 조심스럽게 제 이혼 이야기를 꺼내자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자 씨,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자신의 마음에 솔직해지는 거죠. 미자 씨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것 같아요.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저는 왈칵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꽃봉오리가 햇살을 받아 활짝 피어나는 것처럼 제 안에 잠들어 있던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저는 이제껏 느껴보지 못했던 충만함과 행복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손길은 따뜻했고 그의 눈빛은 저를 온전히 감싸 안아주는 듯 했어요. 잊었던 제 감각들이 깨어나는 듯 했어요. 그의 숨결, 그의 체온, 그의 모든 것이 저를 다시 살아 숨쉬게 하는 듯 했죠. 세상이 온통 다르게 보였습니다. 거리의 풍경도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도 모든 것이 전보다 훨씬 선명하고 아름다웠어요. 마치 흑백으로만 보이던 세상에 다채로운 색깔이 입혀진 것만 같았어요. 우리는 손을 잡고 밤거리를 걷기도 했고 작은 카페에 앉아 몇 시간이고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는 제 어린 시절 이야기에도 귀 기울여 주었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흥얼거리기도 했어요. 그의 이야기는 언제나 저를 웃게 만들었고 때로는 진한 감동을 주었죠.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그는 사업 실패로 빚을 지고 있었고 저는 다시금 고민에 빠졌습니다. 미자 씨, 내가 지금은 많이 힘들지만 언젠가는 꼭 성공해서 미자 씨에게 좋은 것만 해주고 싶어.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제 마음은 흔들렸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엄습했습니다. 이 나이에 또다시 어려움을 감당해야 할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죠. 제 나이 62, 더 이상 상처받을 용기도 시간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시나마 얻었던 행복이 다시 사라질까봐 두려웠습니다. 저는 밤새도록 잠 못 이루고 고민했어요. 사랑만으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현실적인 문제들이 우리 관계를 갉아먹지는 않을까? 그를 정말 사랑했지만 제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은 제게 전화해서 미자야, 사랑도 좋지만 현실을 봐야지. 내가 그 나이에 무슨 고생을 더 하려고 그래. 남은 인생 편하게 살아야지라고 따끔하게 충고했어요. 그때마다 저는 속으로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해 라고 외쳤지만 차마 입 밖으로는 내지 못했습니다.
혼자서 이 모든 고뇌를 감당해야 했답니다. 아무도 없는 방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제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수없이 되묻곤 했어요. 제 삶은 또다시 기로에 서 있는 듯 했습니다. 행복과 불행, 안정과 불안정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해야만 했죠. 문득 제 지난 삶이 한편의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수십 년간의 메마른 침묵, 그리고 갑자기 찾아온 뜨거운 불꽃, 다시 찾아온 현실의 어둠. 인생은 정말 예측 불허의 연속이네요. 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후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적어도 제 본능적인 욕망에 솔직해지려고 노력했으니까요. 비록 이 관계의 끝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 느끼는 따뜻함과 충만함만은 진실이니까요. 이 감정들이야말로 제가 오랫동안 갈망했던 것이었으니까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돈? 명예? 물론 그것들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결국 사람을 진정으로 채워주는 것은 사랑이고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친밀함이 아닐까 하고요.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 남은 인생 동안 저는 그 진실을 더 깊이 알아가고 싶답니다. 더 이상 겉으로 보이는 것에 얽매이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말이에요. 저는 지금도 그와 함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문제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작은 어려움들이 때때로 찾아오지만 우리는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함께 극복해 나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곁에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껴주는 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남들의 시선에 갇히지 않고 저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더 이상 저에게 왜 그렇게 사냐고 묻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 얼굴에서 젊어진 활력을 보고 부러워하곤 하죠. 미자야, 너 요즘 얼굴이 너무 좋아 보인다. 무슨 좋은 일 있어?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미소 짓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저에게는 성숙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시간 말이죠. 저의 이야기는 단지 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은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제는 더 이상 숨기거나 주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타오르는 열정을 잊지 마십시오. 사회적 편견과 시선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황혼을 뜨거운 열정으로 불태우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인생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예술 작품입니다. 지금 당장 붓을 들고 여러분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색깔로 채워나가십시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도전을 응원합니다.